여러분, 강신업 티비에서 특별히 여러분께 제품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알부민 제품인데요. 알부민 좋은 건 여러분 다 아시죠? 이번에 특허 원료를 세 종이나 함유한 이공구공 울트라 맥스 제품입니다. 이거는 남재현 원장이 직접 개발해서 배합까지 한 제품인데요. 일단 간과 심장의 기능을 향상시켜 주고요. 그리고 혈액 공급, 단백질 공급에 도움이 됩니다. 삼투압을 유지시켜 주기 때문에 신체 회복, 그리고 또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기력을 올려드리고 활력을 올려드리고 그리고 또 피로를 싹 없애드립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 제품이 내가 듣긴 했는데 부담스러워서 아직 접근하지 못하신 분 있죠? 자, 이번 기회가 정말 여러분들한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강신업 티비에서 처음으로 이 알부민 제품을 선보이면서 강신업 티비 특가로 말이죠. 남재현 원장님이 이 플러스 일 이렇게 또 혜택을 주셨어요. 그래서 두 박스를 사면 한 박스를 공짜로 드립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밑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주문만 하시면 바로 여러분들의 댁으로 배달해 드립니다. 배달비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번 기회 좋은 기회니까 특히 강신업 티비에서 새로 여러분께 처음으로 이 알부민 제품 선보이는 거니까요. 이번 기회에 한번 시작하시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그러죠? 그렇습니다. 똑같습니다. 한번 먹어보는 것이 백 번 얘기 듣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여러분, 알부민 제품 드시고 건강 챙기시고 기력, 활력 챙기시고 아 그리고 멋진 인생 사시기 바랍니다. 강신업 티비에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자, 미국이 러시아 유조선을 나포했습니다. 러시아 유조선이 베네수엘라하고 원유 거래를 하다가 미군에 의해서 나포됐습니다. 러시아마저도 미군에 꼼짝도 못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미국의 장관이 북한에 경고를 보냈습니다. 러시아 유조선이 나포되는 걸 보면서 아, 북한은 당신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라면서 아, 북한에 경고를 보낸 겁니다. 힘에 의한 평화를 강조했습니다. 미국의 제재를 위반한 베네수엘라 관련 유조선을 미군이 전격 나포한 것과 관련해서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에너지 정책 사령탑인 크리스 라이트 에너지부 장관이 북한과 이란 등을 향해서 공개적인 경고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미국의 강력한 제재 집행 의지를 보여줌으로써 적성국들의 불법 행위를 더 이상 용납하지 않겠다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더 이상 까불면 없다는 겁니다. 이번에 러시아 유조선까지도 베네수엘라와 거래했다는 이유로 나포를 하는 미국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란이든 북한이든 그 어느 나라든 까불지 말라는 경고를 보낸 겁니다.
칠 일 라이트 장관은 폭스뉴스 인터뷰에서 전날 미군의 유조선 나포 작전을 거론하면서 이 사건을 보며 지금 당장 이란이 무슨 생각을 할지, 러시아가 무슨 생각을 할지, 또 북한이 무슨 생각을 할지 한번 생각해 보라고 반문했습니다. 자, 이걸 보면서 당신들, 그러니까 이란이라든지 내지는 북한이라든지 이런 나라들이 무슨 생각을 하겠는가라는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라이트 장관은 이어서 우리에게는 제재와 미국의 정책을 실제로 집행하는 대통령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제재도 하고 미국의 정책을 실제로 집행하는, 실제로 집행하는 대통령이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제재를 가해놓고도 느슨한 집행으로 일했다는 비판을 받아온 전임 행정부, 바이든 행정부와 달리 트럼프 이 기 행정부는 실제로 제재하고 실제로 집행한다. 힘에 의한 평화를 바탕으로 제재 위반 행위를 물리적으로 차단하겠다는 의지를 천명한 겁니다. 그러니까 종이 호랑이가 아니다는 거죠. 말만 하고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 그런 것이 아니라 제재를 하면 바로 행동으로 옮겨가지고 실제 제재에 들어간다. 이것이 바로 트럼프 이 기 행정부다. 힘에 의한 평화를 우리는 추구한다. 따라서 까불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fuck around, find out, 이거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거죠. 자, 라이트 장관은 베네수엘라를 둘러싼 미중 관계에 대해서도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했습니다. 자, 라이트 장관은 중국이 베네수엘라와 교역하는 것은 가능은 하지만 베네수엘라가 중국의 속국이 되는 상황은 결코 허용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베네수엘라가 중국과 교역하는 정도는 봐줄 수 있겠지만 중국이 베네수엘라를 속국으로 만들어서 마치 자기 시다바리처럼 하는 거 절대로 용납하지 않겠다라고 말한 겁니다. 자, 이 라이트 장관은 말이죠. 중국을 이란이나 러시아와 같은 범죄 집단과는 다른 층위로 분류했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나 또 이란 이런 데는 범죄 집단이라고 하면서도 중국은 범죄 집단이라고까지는 보지 않았습니다. 라이트 장관은 중국은 경제 대국이자 주요 원유 소비국으로서 미국의 건설적인 파트너가 될 수도 또 방해 세력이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중국은 잘하면 경제 협력국이 될 수 있고 베네수엘라의 석유를 사가는 그런 원유 수입국이 될 수 있다. 그러나 또 자칫하면 그 미국을 방해하는 세력이 될 수 있다. 중국에도 보내는 경고입니다. 미국이 지배적인 세력으로 남고 법치주의가 작동하며 원유 유통을 통제하는 그런 한 중국과의 균형은 맞출 수 있다. 그러니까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갖다가 지금 지배하는 한 중국과의 균형은 맞출 수가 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즉 미국의 주도권을 인정하는 범위 내에서 중국의 경제적 관여를 용인하겠다는, 다시 말해서 미국이 주도권을 가진다면 중국이 일부 원유 거래하는 정도는 봐주겠다는 의사를 피력한 겁니다. 다시 말해 어디까지나 미국이 알아서 한다는 겁니다. 중국은 아, 꺼지라는 겁니다. 그리고 중국뿐만 아니라 러시아 유조선을 나포할 만큼 거침이 없는 겁니다. 거침없는 트럼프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는데요. 미국의 장관이 지금 북한에 경고를 보냈고 이란에 경고를 보냈습니다. 러시아 유조선 나포를, 러시아 유조선 나포를 보면서 북한의 김정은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나, 아, 이런 얘기를 한 건데요. 아, 직접적으로 아, 김정은을 거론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김정은에 대해 직접적으로 너 조심해 이렇게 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베네수엘라 사태를 보면서 이란은 무슨 생각을 할까, 하메네이는, 그리고 북한의 김정은은 무슨 생각을 할까라는 것을 말함으로써 사실 간접적으로 김정은과 이란에도 경고를 보낸 겁니다. 그리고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에도 경고를 보내면서 다만 중국이 베네수엘라를 자기 속국으로 만든다든지 그런 어떤 야욕을 벌이기만 한다면, 그러면 중국이 베네수엘라와 교역하는 정도, 원유 같은 거 교역하는 정도는 인정해 주겠다. 왜냐? 원래 중국이 말이죠, 베네수엘라부터 석유를 사다 쓰거든요. 그러니까 어, 지금 베네수엘라산 석유를 갖다가 쓰는 나라가 지금 에, 중국이라든지 이런 나라들인데 여기다 팔아먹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이 라이트 장관은 굉장히 아마 스마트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결국 베네수엘라에서 석유를 만들어도 미국도 쓸 수 있겠지만 그걸 또 팔아야 돈이 될 거 아닙니까? 그걸 팔아가지고 돈을 만들겠다는 거죠. 돈을 만든 다음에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 그리고 베네수엘라의 이익을 위해서 쓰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베네수엘라 이익을 위해서 쓸 때 그 정부 관계자들한테 돈을 준다든지 하지, 하는 게 아니고 트럼프가 직접 관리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가 직접 관리해서 베네수엘라 국민들에게 직접적으로 이익이 가도록 그렇게 관리하겠다. 내가 직접 관리하겠다. 그래서 또 어떤 말을 했냐면 베네수엘라에 대한 어떤 그 일단 운영, 베네수엘라 운영은 일 년보다 더 길 수 있다. 그러니까 일 년만 한다 그런 게 아니고 잠시만 한다는 게 아니고 경우에 따라서는 그거보다 더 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얘기는 중국에 대한 어떤 대치라든가, 그다음에 베네수엘라의 석유 시설을 갖다가 정상화해가지고 옛날에 미국이 투자했던 거 그거를 또 이제 미국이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고, 그리고 또 베네수엘라가 더 이상 미국에 대해서 딴 생각을 못하도록 만들어 놓은 후에 그 다음에 이제 빠져도 빠지겠다는 트럼프의 생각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 미국의 에너지부 장관 라이트 장관이 또 베네수엘라 사태를 보면서 북한과 이란이 무슨 생각을 하겠는가라는 얘기를 했는데, 이건 북한과 이란에 보내는 경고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라이트 장관도 그 경고라고 하는 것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중국이 베네수엘라에 대해서 어떤 그 영향을 미치는 거, 소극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안 된다, 용납하지 않겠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미국이 어떤 지배를 하고 주도하는 가운데 그 상황에서 중국이 베네수엘라 거래하는 정도는 용인하겠다는 것이 바로 지금 라이트 장관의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라이트 장관에 대해서 또 얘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그리고 지금 베네수엘라 지금 사실상 점령을 한 거죠. 그 후에 다른 나라들, 러시아라든가 뭐 중국이라든가 이란이라든가 북한이라든가 다 숨죽이고 있습니다. 아, 지금 뭐 김정은이가 겁먹어가지고 동해상으로 미사일을 날렸지만 그 후에 아무런 말이 없습니다. 트럼프를 비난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아, 중국이 성명 두 번 내놓고 외교부 성명으로 아, 그것이 끝입니다. 그러니까 세계는 지금 트럼프 황제 지금 즉위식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봐도 되는데, 우리는 말이죠. 우리는 불리할 게 없어요. 아, 지금 미국이 주도하는 이런 질서 속에 우리도 같이 들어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근데 실시하고서 말이야, 이재명이 딴 어떤 그 길로 간다면 그건 이재명 파멸의 길이 될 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도 약기 때문에 그렇게 하진 않을 건데, 어쨌든 미국이 주도하는 이 질서 속에 우리가 편입되는 것이 훨씬 더 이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 강신업티비에 대해서 구독과 공유를 부탁드립니다.